사실 대장암은 그거 하나만 알아도 조기 발견이 가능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그 증상들을 가볍게 그냥 넘어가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들이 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암선생 곽지성 원장입니다.
오늘 대장암의 초기 증상이 뭐예요?
대장암의 그 초기 증상들을 하면 몇 가지를 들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변비나 설사가 번갈아 가면서 자주 배변 습관의 변화가 온다. 과음하거나 아니면 뭐 매운 걸 먹으면 누구나 화장실을 좀 자주 가게 되죠. 근데 그런 어떤 상황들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 저희가 식사를 하고 했는데도 설사가 좀 자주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변비가 굉장히 심하게 온다거나 변비약을 먹어도 해결이 잘 안 된다거나 그럴 때는 혹시 대장에 뭐가 생겨서 그런 것들은 아닌지 검사가 좀 필요합니다. 우리 대변의 색깔 또한 굉장히 중요한데요. 보통 혈변이라고 한다면은 빨간색이 연상이 되잖아요. 저희 흰 옷에 피가 묻은 게 시간이 지나면은 어떤 색이 되죠? 검정색으로 점점 변하죠. 우리 대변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됩니다. 굉장히 그런 변 색깔은 짜장면 색깔처럼 굉장히 검은색으로 나오게 되는데 그것도 의사들은 혈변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대변을 봤는데 색깔이 빨간 게 아니라 너무 검은 거 아닌가? 이제 이럴 때에는 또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혈변을 검출해내는 그런 키트들이 주변에 올리브영이나 이제 그 약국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혈변을 검출하는 키트를 구매해서 그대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일상생활에서 건강을 관리하는 굉장히 중요한 습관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변의 굵기 또한 중요한데요. 대장의 이제 구조가 상행결장이 있고 횡행결장이 있고 하행결장, 그다음에 구불결장, 직장, 항문에서 이렇게 딱 대변을 보게 되는데, 대변이 만들어져 가지고 여행을 하는 그 과정에서 어느 한쪽에 불룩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원통 안에 막고 있는 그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 좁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럼 그 좁아진 부위는 모양이 찌그러지게 됩니다. 그럼 찌그러진 상태에서 대변이 이제 끝까지 나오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보는 그 대변의 모양이 이전과는 좀 다른 모양으로 좀 나오게 될 겁니다. 보통 좀 가늘어지겠죠. 내 대변 모양이 왜 이렇지? 어느 순간 이렇게 좀 변했네 라고 생각이 든다면은 일단 검사, 추가 검사를 또는 진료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비해서 배가 자주 아프거나 소화가 잘 안 되고 더부룩하고 좀 이렇게 빵빵한 느낌이 많이 든다. 이 또한 대장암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으니까 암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나 이 증상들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의 진료, 추가 검사를 해보실 것을 꼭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방금 말씀해주신 이 네 가지 증상이 나타나면 대장암 몇 기 정도 됐다고 생각하면 되나요?
사실 이 증상만으로는 기수를 좀 가늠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근데 방금 이제 말씀드린 그 증상이 이제 초반에 시작이 됐다. 그러면 기수도 초기일 가능성이 조금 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이 증상들을 오랫동안, 오랜 시간 동안, 몇 년 동안 방치를 해놨다. 그러면 또 말이 좀 달라지겠죠.
제 개인적인 좀 사연이 같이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그 내과 전공의 시절에 저희 어머니께서 암 진단을 이제 받게 되셨습니다. 그때 어머니께서 최근 들어서 변비가 좀 심하게 왔는데 변비약을 이전에 먹으면은 해결이 됐는데 최근 변비는 변비약을 드셨는데도 해결이 안 된다. 제가 보는 환자들 중에 대장암 환자도 있고 그다음에 여러 암 환자분들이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그 암 환자분들을 보고 있는 상황에서 어머니 말씀을 좀 듣다 보니까 그 증상이 좀 예사롭지 않게 들렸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께 대장 내시경 최근에 언제 받았죠? 여쭤보니까 한 4년 정도 됐다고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권장하는 대장 내시경의 권장 주기가 4년이기도 하고 증상도 있으니 그러면 빠르게 대장 내시경을 좀 받아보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대장 내시경 검진을 이제 받게 되셨습니다. 근데 거기서 어머니께서 대장암 딱 진단을 받게 되셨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대장암 수술을 받게 되셨고, 수술 이후에 환자분들은 이제 그 대장 길이가 짧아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수술 후 합병증들이 오게 됩니다. 공통적으로 많이들 호소하시는 힘든 부분들이 배변 실금이라 해가지고 배변을 보는 그 타이밍을 환자가 조절을 잘 못하는 증상을 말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일상생활을 함에 있어서 삶의 질을 결정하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실제로 배변 실금의 증상이 이제 있고 나서부터는 바깥 그 생활들을 거의 이제 안 하시고 집에서만 계시는 그 일들이 좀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머니께 시간이 지나면 좋아질 것 같은데 기저귀나 이런 거를 좀 일시적으로 좀 차고 그렇게 하시는 건 어때요? 라고 했을 때 어머니께서 돌아온 대답은 그렇게 할 바에는 그냥 안 나가고 사람들 안 만나고 그냥 안 나가고 싶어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그때 띵 했던 게, 제가 그 병원에서 진료실에서 환자들에게 무심코 했던 말들이 그 분들에게는 해결책이 되지 못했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됐고, 그래서 어머니께 말씀드렸죠. 엄마 그 수술 받았던 병원에 가서 그 증상을 한번 이야기해가지고 그것에 대한 치료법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건 어때요? 해가지고 이제 외래 진료를 예약을 잡으셔가지고 다녀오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상급 병원들은 환자 수도 굉장히 많고 그다음에 그 교수님들의 이제 주 역할이 그런 증상들 해결보다는 수술, 그다음에 또는 항암 치료가 이제 더 큰 치료들에 이제 집중이 돼 있다 보니까 환자분들의 이런 뭐 설사라든지 변비 이런 그 수술 후에 오는 합병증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처방 받아오신 걸 봤을 때 너무 좀 단편적으로 좀 접근한다는 것을 제가 이제 알게 됐고, 그리고 어머님의 그런 증상이 해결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논문들을 찾아보게 되었고 여러 가지 그 약물 치료들의 방법들이 나왔었고, 그런 것들을 이제 어머님께 제가 이제 하나하나씩 적용을 하게 되었고, 어머님의 증상이 조금씩 호전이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조금씩 조금씩 일상으로 복귀가 그제서야 가능해지는 것을 제가 현장에서 목격하면서, 상급병원에서는 수술이 잘 끝났기 때문에 암치료 잘 끝났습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과연 암치료가 이런 그 증상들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과연 암치료가 끝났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보호자로서 이제 겪은 바로는 암치료는 계속 진행 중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부작용 또는 합병증들로 인해서 환자는 계속 삶의 질이 떨어져 있고 여전히 힘든 상황인데, 우리 몸속에서 암이 제거가 됐다고 해가지고 암치료가 끝났다고 얘기할 수는 좀 어렵거든요. 그 암치료, 급성기 치료 이후에도 그 치료를 잘 해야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저희 어머님을 이제 관리하고 치료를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대장암의 전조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그리고 왜 제가 대장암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특별히 갖고 잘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 개인적인 사연을 좀 들려드렸습니다. 대장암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주변에서 많이 걸리기도 하고 치료가 잘 안 되는 분들만 너무 이제 보다 보니까 막연한 두려움을 좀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 예전에 비해서 항암제나 수술 기법의 그 발전으로 인해 생존율도 많이 늘어났고 그만큼 조기 발견도 빨라졌기 때문에 사실 치료가 잘 안 되는 케이스보다는 잘 되는 케이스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전조 증상들을 무시하지 마시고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걷는다는 심정으로 조기 검사들을 잘 해서 발견을 잘 하게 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고 훨씬 더 수월하게 대장암을 정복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하는 암선생 곽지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